Cover me in colors I can only see with you. I'd be better with another, but I always pick you. I try my best to fight it.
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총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는데요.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을 할 때는 육십삼 킬로그램에서 시작을 했고요. 현재 오늘 기준으로는 오십삼 킬로그램가 되었는데요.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시작을 한 게 오월 달이었고 지금 현재 구월이니까 총 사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을 감량을 한 거고, 솔직히 아직 목표까지는 멀었거든요. 제가 이 차 목표로 하는 몸무게까지는 아직 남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제가 다이어트 중간 과정을 보여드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나중에 목표 몸무게를 또 찍게 된다면 그때 또 제가 다이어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사 개월 동안 꾸준히 했었던 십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게 해줬던 다이어트 방법과 다이어트 꿀팁을 담은 브이로그 영상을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멜로미들에게 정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십 킬로그램 감량 기념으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안녕! 아침은 제가 보통 입맛이 없기도 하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먹거든요. 홈메이드 요거트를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넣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일 아무거나 넣어서 먹어도 되는데요. 샤인머스켓을 진짜 과일 중에서 제일 좋아하고 용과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을 진짜 잘 가거든요. 그래서 용과나 이렇게 샤인머스켓 위주로 먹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샤인머스켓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치아씨드도 살짝 넣어줍니다. 짠! 요게 저의 첫 끼 식사예요. 전 요거트 만들 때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을 전혀 넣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달달한 과일이랑 먹으면 요거트랑 진짜 잘 어울려요. 맛있다. 자, 이제 점심을 먹어줄 건데요. 오늘처럼 좀 촬영이 있는 날에는 다이어트 도시락으로 한 끼를 때우는 편인데 특별히 도시락에 이렇게 소고기를 추가해서 먹을 거고, 콜라, 이거는 펩시 제로 슈거. 요거는 진짜 제가 밥 먹을 때 항상 먹는 거고, 웬만하면 식단은 단백질을 좀 많이 섭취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편입니다. 밥을 이제 다 먹었고 약간 더부룩한 느낌이 저는 좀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소스를 먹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식사 끝! 안녕! 이따가 또 봐요. 안녕 안녕. 저녁 식단으로는 제가 이거 먹고 있습니다. 페이퍼백 마이너스쉐이크 초코 프로틴 맛이에요. 제가 진짜 촬영하고 나면은 당이 엄청나게 떨어지기도 하고 운동하러 가기 전에 약간 이런 프로틴 쉐이크 같은 거 먹어주면은 근육이 더 잘 붙거든요.
음, 맛있어. 그리고 여기에 시리얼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씹는 맛도 좋아요. 그리고 이게 포만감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저녁에 딱 먹어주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어쨌든 간단하게 저녁이랑 단백질도 가볍게 채워줬으니까 이제 빨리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헬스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상체랑 복근 운동을 할 거고 내일은 하체랑 복근 운동을 할 거거든요. 이따가 헬스장에서 만나요. 안녕!
The world is here in static, but I am asymptomatic. I'm the only one out here on the floor. The foundation is shaking and the windows all are breaking, but I'm not about to run for the door. Save yourself by never wishing you were somebody else. Stay for the fire and swim through the night of the flood. Ain't nothing weaker than a fear when it's gone. Hold up your lighter and sing for the ones that you lost. Ain't nothing stronger than the people we love. The world is here in static, but I am asymptomatic.
짠! 오늘 저의 아침이에요. 스크램블 에그랑 토마토 같이 이렇게 볶아줬고요. 저는 무염 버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같이 볶아줬어요. 이거 스테비아 토마토라서 살짝 달달한 토마토거든요. 그래서 훨씬 맛있어요. 자, 오늘 저의 점심 식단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연어 반토막, 그리고 이거 현미밥, 연어나 고등어 이런 거 위주로 생선으로 단백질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짠! 다 먹었어요. 오늘도 효소. 자, 이렇게 해서 점심을 다 먹었고요. 제가 다이어트를 몇 개월 동안 하다 보니까 위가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는 이 정도만 먹어도 배가 굉장히 불러요. <laughs> 이따가 또 저녁에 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운동을 가기 전에 이렇게 마이너스쉐이크 초코프로틴 요거를 먹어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다이어트 때 식단이랑 운동을 진짜 열심히 챙기면서 제가 요거랑 이것도 진짜 같이 잘 먹었는데요. 이게 페이퍼백 마이너스쉐이크 초코프로틴 맛이라는 건데 이게 정말 제 입 터짐을 막아주는데 정말 가장 큰 도움이 되었어요. 제가 먹어봤던 다이어트 쉐이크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었고, 제가 일단은 이거를 먹는 이유가 일반 다이어트식인 닭가슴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정말 닭가슴살을 진짜 너무 물려서 이젠 정말 못 먹겠거든요. 냄새만 맡아도 너무 힘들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제 입맛이 완전 애기 입맛이라서 달달한 거 없이 저는 진짜 하루도 보낼 수가 없어요. 정말 삶에 낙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이거는 일단 굉장히 달달한 초코 맛이고 단백질 함량이 이십 그램이나 들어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단백질 함량을 정말 간편하게 채울 수가 있고, 제가 또 운동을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먹어주면 힘이 정말 나요. 닭가슴살 같은 거는 네 팩 먹으라고 하면 저는 절대 못 먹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네 팩 싹 가능입니다. <laughs> 일단은 제가 이거 어떻게 먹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뒷면에 이렇게 눈금이 있거든요. 여기는 진한 맛, 이렇게 연한 맛이라고 이렇게 써있어요. 이 눈금에 맞춰서 내가 원하는 농도로 물을 타서 먹어주면 되는 제품이에요. 초코를 좋아하는 덕후로서 진한 맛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진한 맛까지 물을 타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고 이게 안에 우유 가루가 들어있기 때문에 물만 넣어도 엄청나게 진한 맛이 나요. 자, 이렇게 물을 타가지고 왔고 별거 없습니다. 그냥 물을 넣은 상태에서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이러면은 진짜 초코우유 먹는 맛이 나요. 음, 너무 맛있다. 저는 진짜 처음에 이거 먹었을 때 이게 정말 다이어트 쉐이크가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진짜 진짜 맛있는 초코 쉐이크예요. 약간 달달한 그런 초코 추러스를 먹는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진짜, 이건 진짜 강추. 이건 진짜 진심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입이 잘 터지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간식을 못 참아서. 근데 그렇게 입이 터지려고 할 때 먹기 좋고, 저는 그냥 뭐든지 다이어트를 할 때 맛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한 끼 한 끼를 소중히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야 입도 안 터지고 다이어트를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아, 진짜 맛있어. 제가 정말 이번에 십 킬로그램를 뺄 수 있었던 이유가 예전에는 정말 급하게 좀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급하게 빼려고 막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초절식하고 이런 거를 반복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요요가 왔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요요가 오지 않도록 건강하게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아니면 뭐 한 달에 일 킬로그램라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건강하게 빼자 이렇게 마음을 먹어가지고 오월 달부터 한 달에 거의 한 이, 삼 킬로그램씩 건강하게 빼서 이만큼 십 킬로그램를 뺄 수 있었던 거거든요. 솔직히 운동도 뭐 맨날 하자 이런 것보다는 주 삼 회 그냥 꾸준히 나가자. 정말 뭐든지 급하게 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급하게 한 만큼 급하게 돌아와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단 거를 참는 거거든요. 저도 여러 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단 거를 못 참아서 결국엔 입이 터져가지고 감량을 제대로 못하게 되는 이 루틴과 패턴이 너무나도 힘들었었거든요. 진짜 정신적으로도 너무 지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 다이어트 할 때 특히 이 쉐이크의 도움을 정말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먹어본 쉐이크 중에서 진짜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를 뭔가 입이 터지려고 할 때, 그리고 특히나 밤에 막 당 떨어질 때 이거를 먹으면은 입이 안 터져서 정말 좋았어요. 뭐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먹고 있는 이 쉐이크는 이미 사사 쉐이크라고 해가지고 유명해진 제품인데요. 제가 남편한테도 맛있는 거 발견했다고 먹어보라고 했더니 예전에 인스타에서 봤다고 먹어보고 싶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선물로 보내줘서 제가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이제는 진짜 이거 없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남편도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해서 이거를 지금 둘이 같이 먹고 있다 보니까 금방 다 먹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남편이 너무 많이 먹어요. 내 건데. 그리고 제가 이번 다이어트에서 매번 점심에 먹었던 이 효소. 사실 효소는 제가 예전부터 꾸준히 좀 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효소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매실이 들어간 매실 효소예요. 그래서 약간 새콤한 그런 매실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매실 효소가 좋은 게 뭐냐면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지방, 그리고 당류까지 분해를 해줄 수가 있어서 확실히 먹으면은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속이 자주 더부룩해지는 그런 편이기 때문에 이거를 안 먹으면은 식단 루틴이 깨져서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왜 옛날부터 매실이 속 더부룩할 때 먹으면은 좋은 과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거 먹으면은 속도 엄청 편하고 화장실 고민도 좀 없어지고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있어서 제가 밥을 먹고 난 이후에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식단이랑 운동을 같이 병행을 꾸준히 하니까 십 킬로그램을 살면서 처음으로 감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든 정말 여러분 꾸준히가 답입니다. 빠른 길과 지름길, 고속도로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요즘에는 제가 예전에 안 맞았던 옷들이 이제 맞기 시작을 하니까 옷 입는 즐거움이 정말 더더더 있고 진짜 살찌면은 나쁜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살 빠져서 나쁜 거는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반응도 솔직히 너무나도 폭발적이고 너무 다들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보는 사람마다 막 다 살 빠졌다 그러고 너무 이뻐졌다고 하니까 요새는 뭐랄까 되게 행복하고, 그래서 저도 이러다가 진짜 이제는 사사 사이즈까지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런 기분 저만 느끼기에도 너무 아깝고 멜로미들도 이렇게 좋은 거 같이 먹고 힘내서 우리가 같이 다이어트를 성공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인스타에 다이어트 관련해서 스토리를 막 올리니까 디엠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이제 대부분 다이어트 너무 힘들다, 너무 지친다, 요렇게 디엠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거든요. 근데 저도 많이 실패하고 정말 많이 힘들었어서 그 힘들고 절박한 마음을 정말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아는데요. 그래서 제가 먹고 있는 요 제품들 우리 멜로미들이 꼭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여기 밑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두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뿐만이 아니라 제 전용 할인 코드랑 할인 세트 구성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꼭꼭 놓치지 말고 확인을 해주세요. 다이어트를 정말 맛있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나는 식단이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여러분 이거 꼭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저는 운동까지 끝내고 왔고요. 하, 진짜 저 오늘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 방법을 꾸준히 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몸매, 원하는 목표 몸무게가 될 때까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진짜 저랑 같이 다이어트 하는 우리 멜로미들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가 힘들다는 거 제가 정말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정말 제가 제일 잘 알아요. 근데 우리 진짜 길게 보고 어차피 다이어트라는 거는 평생 하는 거잖아요. 어차피 살이라는 거는 빠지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빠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리 같이 열심히 해봐요. 그리고 이번 다이어트 영상에서는 저의 다이어트 일상을 아주 짧게만 보여드렸지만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감량을 하고 좀 더 자세한 방법을 담은 다이어트 큐 앤 에이 영상을 또 찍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댓글에 다이어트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다면 여기 밑에 질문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번에 페이퍼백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우리 멜로미들의 삶 속에 아주 큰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